자, 이제 경기 사 회 초가 됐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날 이 신재영 선수는 더그아웃에서 쉬는 시간이 지금 굉장히 짧거든요. 이게 약간 좀 걱정이 되는 게 중심 타선을 맞이하기 때문에요.
어, 네. 선두 타자 사 번 타자 이재호 선수입니다.
초구 조심하고 초구.
초구부터 타격합니다. 타구 높게 떴습니다.
앞에 앞에. 걸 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걸 걸.
타구 높게 떴습니다.
레프트 레프트 레프트.
좌익수 정의윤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아웃카운트가 너무 잘 들어갔네요.
네.
네.
아이고, 앞에 놈들이 좀 쳐줘야 되는.
자, 그러면서 이제 오 번 타자 권동욱 선수로 가는데 이 선수는 조심해야죠. 첫 타석 이 루타를 기록했었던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초구 푸시면 안 돼요.
네.
아, 얘한테 또 맞았어.
타격합니다. 다시 또 같은 코스로 보냅니다.
똑같아, 똑같아. 왜 이래? 얘 아까도 이렇다 아이가?
주자 이 루까지, 이 루까지 가요.
끊어라, 끊어라, 끊어라.
중견수 끊었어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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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다시 또 권동욱은 이 루까지.
뭐야, 뭐야, 뭐야!
재영이 수고 많다.
가자, 가자! 미쳐, 화이팅, 화이팅!
또 쳐, 또 쳐!
아, 또 맞았어. 아, 뭐하냐, 진짜.
초구를 타격합니다. 그리고 라인 안쪽에 안타입니다.
아이고.
이 루 주자 여유있게 삼 루 돌아서 홈까지 들어옵니다.
다리가 안 나가, 다리가 안 나가.
그리고 이 루까지 달려요. 이번에는 선승준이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같은 패턴, 같은 득점, 스코어 이 대 영. 그리고 이제 칠 번 타자 고범희 선수입니다.
저부터 저부터. 싸움 딱 같이, 싸움 딱 같이.
초구 헛스윙.
아! 어, 범이 형 보인다며. 막으면 된다며.
그래, 이거야, 이거, 얘는 이거야.
이 구 스트라이크.
아! 어, 범이 형 보인다며. 막으면 된다며.
현재 주자는 득점권 실점 위기에 신재영.
이 점을 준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타자들을 차분히 차분히 아웃을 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고범희 스트라이크 투에서 바깥쪽 루킹 삼진 아웃. 하지만 아직 이닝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루에 선승준이 나가 있고요. 팔 번 타자 신준우 선수입니다.
음.
초구 바깥쪽 볼입니다.
바깥쪽에 대비할 겁니다.
다시 바깥쪽 공 요구.
음.
아, 방망이 참아요. 볼투. 자, 불리한 카운트로 가는데 어, 글쎄요. 지금
왜 또?
왜?
로진 로진 로진.
아, 로진 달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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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손이 날라갔어, 손 날라갔어. 아이고. 날라갔어, 날라갔어.
날라갔어.
아이, 벗겨졌네.
아, 지금 투구가 아, 그렇네요. 예.
벗겨졌어요.
네.
자, 기다려봐.
자, 일단 오선 트레이너가 상태를 파악하고 내려갔습니다.
어, 까졌나?
네.
로진을 많이 바르라고. 뭐? 로진을 많이 바르면 땀에 밀려가지고. 아, 땀나니까. 네, 아. 고생했다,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지금 네 구인은 이 정도면 잘 던졌다, 됐다. 아. 저만 피해가야지. 저만. 네. 저만 계속.
오늘 물집이 벗겨졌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결국 김성근 감독이 마운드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 됐답니다.
일단 정현 선수가 준비됐다는 사인을 더그아웃 쪽에 했어요.
바꿔. 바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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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다, 고생했다. 날 좋은데.
결국 신재영 선수가 두 점을 실점했고 본인의 책임주자도 이 루 베이스에 남겨두고 마운드에서 떠나게 됐습니다. 부상으로 마운드를 지켜내지 못한 신재영이었습니다. 정현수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완벽하게 피치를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 thank you, thank you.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유태웅이 놓쳐요.
야야야야야.
그래도 빠르게 잡아내면서 이후에 주자는 삼 루에서 멈춥니다.
이 오늘 경기는요, 이 불안한 이 장면들이 절대 나오면 안 돼요.
아, 재영아.
지금 이곳의 바운드 처리가 경기 전에 선수들이 정말 이상하게 튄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야, 이게 그냥 아웃을 끝냈어야 되는 상황.
아, 실책으로 신준우 선수가 나가면서 이제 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 구 번 타자 김경환 선수입니다.
동국대는 지금 상대 이 실책으로 만든 이 찬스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 점을 더 낸다, 약간 자신이 생길 거예요.
네.
일 점만, 일 점만.
한 점만 더, 한 점만 더, 한 점만 더! 지금부터는 비상 상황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인, 인제는 안 돼요. 인제는 무조건 막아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네. 높게 떴습니다. 코스 애매한데요.
애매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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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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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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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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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빗맞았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코스 애매한데요.
애매해요.
중견수 내려오면서 김문호가 잡아냅니다.
아, 그렇죠.
와, 물도 많이 마니까 토할 것 같다.
과연 어떤 선두 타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줄지요.
자, 캡틴 가자, 캡틴!
가자, 가자. 수비, 수비!
타격했어요. 예. 타격했어요.
아, 수비 또!
미끄러지면서 이루수 정준재 일 루까지.
야. 아, 수비 또!
미끄러지면서 이루수 정준재 일 루까지.
야. 아.
저거 미쳐버리겠다.
완벽한 수비를 보여주는 이루수 정준재입니다. 지금 타구 속도가 꽤나 있었거든요.
바운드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와, 미끄러지면서요.
보세요.
슬라이딩하면서 잡아서 정말 스프링처럼 튀어올라서 송구까지 갔어요.
그 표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동국대의 유격수 이택근은 지금 아마추어 최고라고 지금 표현입니다.
아... 동국대학교가 팀의 두 번째 투수 장민호 선수를 내보냈습니다. 초구를 타격했습니다. 초구를 타격했습니다. 이대호의 타구 파울 지역에 떴어요.
오케이.
그리고 잡아냅니다.
체인지업이었니?
체인지업 아니면 직구였을 거예요.
직구였어?
네.
아유.
야, 볼 좋다 오늘.
서동욱 바운드 크게 떨어졌습니다. 투수의 베이스 커버. 이렇게 쓰리아웃.
가장 어려운 순간에 팀 에이스가 나온 겁니다.
그렇죠. 네. 초구 높게 오면서 볼이 됐어요.
아, 안 풀린 것 같은데? 안 풀렸어.
아. 어, 다시 또 빠져요.
또 높아요.
가자, 가자, 가자.
어, 지금 근데 쓰리볼이 됐어요.
예. 볼, 볼넷은 절대 안 돼요.
이대은 선수가요.
대현이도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인다.
일단 살아나가, 일단 살아나가. 준정 자신 있게.
더 공격적으로 피칭해줘야 돼요. 볼넷은 안 돼요.
과연 이 결말은 어떨까요? 이대은. 어, 이렇게 되면 볼넷이거든요. 이번 타자 김지성 선수입니다.
대현아, 주자 잡아줘야 돼.
땅볼이 됐어요.
더블, 더블, 더블.
땅볼이 됐어요. 바운드 길어요. 바운드 깁니다. 유격수 잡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그 사이 일 루 주자 정준재는 이 루까지.
오케이. 아, 바운드 미치겠다 진짜.
지금은 타구가 바운드 돼서 한참을 떠 있었습니다. 잡았을 때 이미 선행주자는 이 루 거의 다 가 있었어요. 이제 원아웃 주자 이 루예요.
아, 이 오늘 경기는 득점권에 우리가 이 딱 있기만 해도 굉장히 좀 두려워요. 선수들이 이 하나하나 아주 잘 치기 때문에요.
또 쳐, 또 쳐!
때문에 여기서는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됩니다.
초구를 타격합니다.
네, 득점권.
어요.
초구를 타격합니다.
네, 득점권.
일, 이 간의 안타.
아.
일 루 주자 삼 루 통과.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사 번 타자 이재호 선수예요.
우리 팀 특타자야, 특타자.
특대야, 특대.
말씀드렸던 대로 삼 번 타자긴 합니다만 최준서는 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거든요. 주자 스타트를 끊었어요.
뛴다! 뛴다!
주자 스타트를 끊었어요. 그런데 박재욱이 뿌리지 못해요. 그러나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좋다, 좋다, 좋다!
박재욱이 이 루 베이스에서 승부를 내지 못합니다. 아, 안 잡혔네요.
아, 공을 못 잡았어요. 기본적으로 이 타이밍을 많이 뺏겼어요. 그래서 박재욱이 더 급하게 하려다 보니까.
말씀드렸던 대로 삼 번 타자긴 합니다만 최준서는 뛸 수 있는 선수다. 결국 삼 번 타자의 도루 다시 또 득점권 주자가 됐습니다.
어, 또 뛰어요.
삼 루 도루 가능해요.
아, 이건 아니지.
뿌리지 못했습니다. 삼 루까지 삼 루까지 갑니다.
어, 이런 선수가 다 있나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이대은은 지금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 투수들의 루틴들을 다 공부를 했어요. 이대은의 그런 습관들을 파악한 거죠. 분석을 아주 철저하게 해가지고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 원아웃 주자 삼 루입니다.
거기다가 이제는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선 스윙이 훨씬 커질 거예요. 정말 조심스러운 피칭을 해야 됩니다.
밀어냈습니다. 밀어냈습니다.
이대호가 잡을 수 없습니다.
와, 씨.
또 하나의 적시타. 이렇게 또 한 점을 짜내고 있는 동국대학교. 이제 격차는 사 대 영까지 벌어집니다. 아, 역대 이렇게 이렇게 단단하게 느껴지는 상대는 글쎄요. 그리고 오른쪽에 글쎄요.
또 쳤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오전 안타까지 뽑아냅니다.
와, 씨. 두 개 가자.
제가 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 끊자 여기서!
이게 몸쪽은 안 돼요. 가운데에서 몸쪽은 안 돼요. 바깥쪽에 투심이나 스플릿 이게 돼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야, 문호야, 사 점 이지 아니야?
이지 이지.
근데 오늘은 좀 아닌 것 같아, 사 점.
바깥쪽 멀리 갑니다. 타격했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
이 타구는 우중간, 우중간, 우중간 원바운드로 때립니다.
돌아, 돌아, 돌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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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 루 주자, 일 루 주자까지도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올려 올려. 나, 나, 나. 원아 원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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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카운트 카운트.
아, 미치겠네. 오, 됐다, 안타다.
타격해서 왼쪽입니다. 좌익수 잡을 수 없어요. 이 루 주자 선승준이 홈까지 들어옵니다. 이공이삼 시즌에 이렇게까지 벽이 높아 보이긴 처음이네요.
이렇게 압도당한 적이 없어요.
네.
이거는 압도라고 봐야 됩니다.
또다시 초구 타격, 중견수가 뒤로 달려요. 또다시 초구 타격, 중견수가 뒤로 달려요.
괜찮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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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신준호의 타구가 담장을 또다시 원바운드로 넘어갑니다. 인정 이 루타. 이렇게 되면 이 루 주자가 또다시 홈으로 들어오면서 또 한 점을 내줍니다. 스코어 팔 대 영.
뭐냐, 애들.
팀의 에이스 이대은 선수가 몬스터즈의 시즌 한 이닝 최다 실점 기록을 그 불명예를 쓰고 마운드에서 내려갔습니다.
와.
팀 가장 큰 위기의 순간 김성근 감독의 선택 투수 유희관이었습니다.
우리는 총력전을 가야 됩니다. 무조건 막아야 돼요, 유희관은.
동생들, 일로 와. 일로 와. 팔 대영이지? 뭐 해야 되겠어? 이제부터. 어, 자기 할 거 하나씩 하는 거야. 예. 알겠지? 예. 기록에 남는다 생각하고, 한 개씩. 한 타석 한 타석. 수비 하나 집중하고. 알겠지?
예.
뭐, 점수 많이 차는 건 어쩔 수 없잖아. 피자 많이 맞았잖아. 한 개씩 한 개씩 집중해서 하자.
예. 맞습니다. 야, 딱 우리 할 거 하자. 두 개 하고 두 개.
바깥쪽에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 오케이.
책임감이 느껴질 겁니다.
바깥쪽 다시 들어왔어요.
아, 아, 칠까 말까 했어 방금. 와, 뒷다리 움직였는데.
유희관 선수의 가장 큰 자랑은 역시나 저 칼날 같은 제구인데요. 이제 투수가 완벽하게 유리한 카운트입니다. 포수 바깥쪽에 미트를 댑니다.
지금 여기서 변화구를 던져야 되거든요. 근데 변화구는요, 진짜 완벽한 제구가 돼야 됩니다.
네. 바깥쪽에서 떨어지는데 타자가 참습니다.
배트를 안 돼요.
지금 동국대학교의 오 회 초공격이요. 이십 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희관의 유혹 지켜봅니다.
잘 본다, 잘 봐.
야, 너 눈이 좋다. 들어오지 않았어요. 볼입니다. 또 이제는 풀 카운트.
아.
모든 카운트가 꽉 찼습니다. 타자 투수 모두 여유가 없습니다.
에이, 경환이 믿고 가, 믿고 가. 야, 일, 이루간 예쁘잖아, 예뻐.
절대적으로 실점을 막아야 되는 유희관. 바깥쪽인데 스트라이크 존에서 벗어나고 맙니다. 볼넷 출루.
아! 준재형 가봐. 준재, 준재. 비기리, 비기리. 어.
아, 참 미치겠네.
비어있던 일 루 김경원이 나갑니다. 원아웃 주자는 이 루 일 루.
두 개, 두 개.
한 이닝에 두 번째 타석에 임하고 있는 정준재 선수예요.
우리는 실점을 하면 안 됩니다.
네.
팔과 구는 정말 느껴지는 게 다르니까요.
그럼요, 그럼요. 파울이 됐습니다.
아.
아, 이 공들이 이렇게 빗맞은 타구들이 나오면 유희관 선수의 컨디션은 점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살아나는 거니까요.
예. 네.
네네. 우선은 우리는 완벽한 피치가 필요합니다. 점수를 절대 주면 안 돼요.
그렇죠.
빼고.
두 개. 오케이, 두 개.
더블.
더블.
그렇죠.
이루수 건져냈어요.
그럼 가야죠.
유격수에게 그리고 일 루까지.
그럼 가야죠.
유격수에게 그리고 일 루까지.
그렇죠.
이루수 건져냈어요.
그럼 가야죠.
유격수에게 그리고 일 루까지. 일 루에서는 세이프입니다.
아,
자, 이제 이 번 타자 김지성 선수입니다.
아, 덥잖아. 빨리 가야지. 아.
어찌됐건 간에 아직 공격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오 회부터 구 회까지 남아있거든요. 아, 추가 실점 없이 버텨낼 수 있을지요.
가자, 비기니!
나 하나만 하면 돼, 하나.
무조건 막아야 돼요, 유희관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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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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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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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유희관 과연 이닝을 끝낼 수 있을까요? 타구 높게 떴습니다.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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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어, 뭐야?
중견수, 어, 다시 뒤로 달려요. 중견수, 어, 다시 뒤로 달려요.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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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됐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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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김문호 잡아냅니다. 잡아냈어요.
어.
잡아냅니다. 잡아냈어요.
어.
오.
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이렇게 하니까 드디어 길었던 이번 이닝을 유희관이 마침표를 찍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나 여섯 점이나 내줬었던 이번 이닝, 동국대학교가 팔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내봐, 내봐, 가봐, 쳐봐. 가자, 영우! 예, 영우 가자, 영우!
자, 이제 경기 오 회 말이 됐습니다. 타석에 고영우 선수입니다. 초구 속하는 스트라이크.
우와! 형 백오십 나온 거 아니야?
팔 대 영이라는 점수는 이 투수들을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요. 그냥 이제 막 싸움을 이제 붙어 들어오거든요.
그렇죠. 음,
이럴 때 이제 쳐줘야 돼요. 결국 우리도 타격으로 네, 이길 수밖에 없어요.
네. 파울이 됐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투수에게 유리한 볼 카운트. 툭 갖다 댑니다. 파울입니다. 커트해냅니다. 다시 또 커트해냅니다. 파울볼.
아,
어, 까다롭게 하고.
다시 또 커트해내요.
네.
계속 투수 장민호 선수의 공을 커트 커트해내고 있습니다.
아, 바로 가자, 바로 예. 믿어, 믿어. 이겨봐, 이겨봐. 좋다, 좋다. 좋아, 좋아.
하나씩 해, 하나씩.
오, 오, 몸쪽 높아요.
라게 라게 민호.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풀카운트.
네, 잘 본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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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모아, 우리도 모아. 네, 나가면 돼, 나가면 돼.
이 선수의 장점은 못 맞는 공과 볼넷을 합치면 일곱 개. 출루율이 그래서 오 할 칠 푼 일 리입니다.
그대로 정성훈이에요.
<laughs> 컨트롤 C 컨트롤 V죠 거의.
확실하게 확실하게 공 많다.
장민호 입장에서도 스트라이크 투 잡고 출발했는데 공 열두 개나 던지게 됐어요. 과연 고영우가 나갈 수 있을지. 이 풀 카운트에서 결과는요. 결과는요. 타격했습니다. 높게 뜬 이 타구는 힘을 잃습니다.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아,
원아웃.
아,
아 오늘 느낌이 쎄한데 이거.
타격했습니다. 높게 뜬 이 타구 좌익수가 한참을 기다려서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어. 생매. 아, 바람 때문에 왜 이렇게 멀리 가 또.
이제는 박재욱입니다. 타격해냈어요. 그러나 또다시 빗맞은 이 타구는 중견수가 잡아내고 맙니다. 이 회, 삼 회, 사 회 그리고 오 회에도 세 타자만으로 몬스터즈의 공격이 마무리됩니다. 팔 대 영의 스코어. 경기 육 회로 가겠습니다.
땀나고 좋다. 처지지 말고 괜찮아. 어, 어쩔 수 없다. 한 번씩 이렇게 된다. 어, 뭐 한번 박살났는데 박살나고 이기면 되지. 너무 힘내고 힘내고. 어? 이제 날씨 시원해졌잖아. 이제 해졌잖아. 이제. 어?
번트 자세. 그러나 느린 변화구로 초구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역시 왕의 기한, 왕의 기한. 유희 왕.
기습번트를 대고자 했었는데 이 단으로 멈추는 포심이 오니까.
그렇죠.
<laughs> 네.
방망이조차 대지 못합니다.
번트 한번 대봐라. 더 느리게 던질게 이런 거죠. <laughs>
이거 드리고 높게 뜬 이 타구 한참을 떠 있습니다. 중견수 기다려서 잡아냅니다. 원아웃입니다.
좋다 좋다.
가볍다 가벼워.
이게 우리가 아는 유희관이죠.
그렇죠. 굉장히 좀 쉽게 마운드에서 툭툭 던지면서 어느새 칠, 팔 회를 가 있는 선수 유희관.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번 타자 이국일 선수입니다. 땅볼 타구, 땅볼 타구 유격수 건져냅니다. 잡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이렇게 투아웃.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네.
Nice shot, nice shot.
허윤과 이국일 상대로 빗맞은 타구를 만들어내고 있는 유희관, 이제 삼 번 타자 이충원 선수입니다.
저게 찍히는 거야?
아, 어디서 떨어져?
오오오.
아, 어, 지금 스트라이크 선언이 안 됐어요. 오.
볼? 오오오.
아, 지금은 글쎄요.
너무 아리랑이다.
아, 글쎄요. 느린 변화구긴 했는데 초구는 볼이 선언됐습니다. 이것도 다시 느린 변화구.
안 잡아주네요. 네.
아, 이 공까지도 볼로 선언해요.
와우, 와우.
저건 스트라이크를 안 잡겠다는 거죠.
네.
그럼 뭐 던지라고.
아리랑이 잘 안 돼. 빠른 거 던져, 빠른 거.
저게 들어가야지만 본인이 생각하는 투구가 나와요.
땅볼 타고 유격수 뒤로 물러납니다. 잡고 강한 송구. 네. 일루에서 아웃입니다. 일루에서 아웃. 이렇게 뜬공과 땅볼 두 개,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들어낸 투수 유희관이었습니다.